예, 명지 아파트 욕실 아래층 누수로 인해서 수리하였습니다. 여기 하수, drf 하수배관 체결부에서 예, 누수되어서 예, 누수되는 거 풀어서 패킹 보수하고 예, 단단히 체결 수리하였습니다. 예, 절대 본드나 실리콘 처리하시면 안됩니다. 예, 고무 패킹 체결 부위에 풀으면 고무 패킹이 있기 때문에 그 문제이기 때문에 예, 꽉 물샐 틈 없이 보수하고 체결해 주면 됩니다. 특히 여기에 여기에 P-trap 있는 데는 이 걸이쇠가 잡아줘야 되는데, 여기서 잡아줘야 되는데 그것이 뚫었던 위치가 예, 예, 정상적인 위치, 제대로 요 위치에 해야 되는데 예, 이렇게 쓸모없는 위치에 되었습니다. 그래서 걸이쇠가 걸려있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물을 여기에 사용하면 예, 누수가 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. 따라서 이 부분은 P-trap 있는 경우는 걸이쇠가 항상 꼭 걸어줘야 됩니다. 예, 물이 떨어지면서 빠질 수 있거든요, 배관이. 그래서 이렇게 예, 걸이쇠 위치가 어, 엉뚱한 데 되어 있어 갖고 이렇게 일단은 어, 체결하였습니다. 예. 일단 많은 물로 이렇게 물을 한꺼번에 내리는데요. 전혀 물 새지 않습니다. 이제 예, 전혀 물 새지 않습니다. 예, 점검구 주변이라서 예, 보수가 용이했습니다. 잘 되었습니다.